안녕하세요. 티비 똥덩이. 이제 목표를 어떤 식으로 설정하고 어떻게 어, 접근을 할 것인가, 이제 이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 부니까 어, 가능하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목표를 세울 때 대부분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이제 목표를 세우는 게 그거예요. 언제까지 나는 이 챕터를 끝낼 거야. 언제까지 이 과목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끝낼 거야. 이거를 목표를 세울 가는, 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는 거죠. 이렇게 세워놓으면 그 양을 감당을 해야 되고, 그 양을 감당을 하려고 하면은 말 그대로 그걸 인해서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힘이 든다는 거죠. 많이. 예. 그리고 이렇게 공부를 하면요, 뭐냐, 이 공부가 수동적이 돼버립니다. 예. 수동적이 된다는 얘기는 무엇이냐면요, 그거를 끝내기 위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질문을 하신 분의 그 수험생분의 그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요, 칠, 일곱 개 강의를 다 끝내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내가 이것을 읽으면서 질문하고 다시 분석하고 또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이런 과정이 들어갈 확률이 얼마나 있을까요? 별로 없어요. 그죠? 내가 끝을 내야 되겠다, 언제까지 무엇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백 미터 달리기 하듯이 내가 백 미터를 다 달릴 때까지는 다른 것에 눈을 돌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백 미터를 죽어라고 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백 미터를 달리고 나면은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딱 하나예요. 백 미터를 완주했다. 그리고 내가 등수가 몇 등이지? 이것밖에 남는 게 없어요. 그러면은 과연 그걸 가지고 공부를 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거든요. 이렇게 공부를 하면요, 두뇌에 남는 그 내용도 얼마 안 남아요. 왜? 수동적으로 배우는데 그게 얼마나 머릿속에 들어가겠어요. 특히 이렇게 배우면은 모든 것들을 지식으로 배우게 되죠. 그래서 외워야 돼요. 외워야 하는 일이 벌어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공부 자체가 내가 외워야 되니까 두뇌는 또, 제가 앞서서도 기억력에 대한 이야기할 때 말씀드렸죠. 내가 기억하고 있는데 안 쓰면 잊어버려요. 학교 공부는 더해요. 제가 예를 들어 제가 고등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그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하는 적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시험 보기 십 분 전까지 열심히 외웠어요. 막상 시험 문제를 받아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분명히 외웠는데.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기억에 오래 남으려고 하면, 요것도 앞서 이제 기억력에 관한 그 제가 올, 어, 방송했던 내용들을 보셔야 되는데, 기억이 오래 가게 하려고 하면 이유, 이유를 통해서, 이유 또는 이제 질문을 통해 가지고요, 개념과 개념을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한 게 바로 이거죠. 이제 개념을, 어, 이, 뭐, 이걸 이제 개념화 시키는 건데, 제가 이렇게 바꿔볼게요. 지식이라고 하는 거. 지식이라고 하는 것이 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전구가, 불을 켜는 전구가 따로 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외우면은 잠깐 불이 들어와서 기억이 나요. 그런데 십 분 있다가 내가 시험지를 딱 받는 순간 거기다가 이제 저이 그 뭐죠? 긴장을 하면 더 하죠. 긴장을 하면은 이것마저 들어왔던 불마저 탁 꺼져버려요. 그러니까 기억 속에 안 남아요. 그러면 지식을 개념화시키는 과정은 뭐냐? 제가 이제 요걸 개념이라고 이야기를 바꾸는 과정은 뭐냐? 이 둘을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바로 이거죠. 내가 그 생물학 공부를 예를 들면은 내가 음식을 먹는데, 어? 음식 먹는 것과 숨을 쉬는 게 어떤 연결고리가 있을까? 이런 질문이에요. 그래서 이 질문을 통해서 개념들을 서로 연결하고, 이건 이제 제 개념이라고 얘기하는데, 왜냐면 전구가 되고자 하면은, 전구가 불이 들어오는 전구가 되고자 하면 실제로 개념화 시켜야 돼요. 이제 그게, 근데 그 얘기는 여기 제가 여기서 어, 구체적으로 하진 않을 텐데, 어쨌든 질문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질문이 이 두 개를 연결시켜요. 그런데 질문이 안 떠오르고 질문을 던지려고 하면 지식이라고 하는, 내가 보려고 하는, 배우려고 하는 지식, 내가 익히려고 하는 지식을 하나하나 보면서 그것을 읽어보고 그것을 질문으로 바꾸고 또 왜 그렇지? 다른 점은 없나? 하고 비교하고 비교하고 또 그거 비교한 것 중에서 어, 비슷한 점, 또 다른 것, 이거를 구분하고, 이게 뭐냐면 수학으로 따지면요, 공통분모를 찾고 그, 그 공통분모가 아닌 것들을 찾고 이래가면서 분석하잖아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수학 공부가 실제로 이 방법만 제대로 쓰면은 두뇌 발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공부거든요. 왜냐면 실제 이게 교집합이니 뭐, 뭐 이게 한자가 많아가지고 저는 그거는 사실 이렇게 한자를 쓰는 것은 어, 두뇌 발달을 오히려 저해하는, 왜냐면 말은 한국말로 하는데 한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어렵잖아요. 저도 한자를 자꾸 잊어버리고 있고, 또 사자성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은 아예 이제 기억나는 것도 별로 없는데, 어쨌든 이제 뭐 그건 제가 나중에 다시 이야기를 하겠지만, 비슷한 점, 다른 점들을 찾아서 구분하고 그걸 가지고 다시 질문으로 바꾸고 이, 이 과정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분석이거든요. 그래가면서 쌓으면은 하나 공부를 내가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하더라도 나중에 가면 이게 계속 연결이 돼요. 그게 뭐냐면은 앞서 이야기한 제가 얘기한 거 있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음식을 소화하는 소화계, 소화에 대한 것이, 것이었다면 여기는 어, 숨 쉬는 것, 그러니까 호흡계죠. 예, 숨 쉬는 것, 시, 어, 숨기, 숨을 쉬는 그 어, 체계, 이걸 가지고 연결을 시켜 가지고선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그래서 목표를 잡을 때 이렇게 잡, 잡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할 때 소화계가 있다. 제가 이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그걸 어 제가 그랬죠. 컨설팅을 제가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실제로 내가 가진 건 나는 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조선왕조 뭐 뭐를 어떻게 어떻게 어, 이, 이 부분을 공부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됩니까? 라고 했을 때 들어가는 거, 그런 내용이 들어가는 게 제가 공부 방법에 대한 컨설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글을 쓰려고 하는데 나 자기소개서를 쓰려고 하는데 뭐를 어떤 식으로 써야 됩니까? 그러면은 어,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그 내용들을 쭉 제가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organize 해가지고 한번 글을 써보세요 라고 해서 제가 대신해 주는 게 아닙니다. 공부는. 예. 제가 이야기하는 이 공부 방법에 대한 컨설팅이나 이 수업은 제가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일방적으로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직접 하는 거고 저는 consult만 해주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제 제가 하는 컨설팅이 그런 거였는데 예를 들면 이제 똑같은 거예요. 내가 어, 음식 그 소화계와 어, 이런 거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까? 예? 그 뭐 얘기하는 게 음식 소화계 이거를 어떻게 내가 여기에 있는 지식을 좀 가르쳐 주세요. 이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목표를 세우고자 하면은 이제 접근 방법이 완전히 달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음식을 소화하는 이 소화기관과 그럼 숨 쉬는 거, 그러면 이제 제가 접근하는 게 이거죠. 얘기를 할 때 그럼 소화기에 대한 개념을 한번 쌓아, 어, 개념을 한번 찾아보았는지, 그러면 어떻게 시작할 것인지 이것에 대한 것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목표를 설정해 주는 게 뭐냐면은 이거는 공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목표를 설정해 줄 때 그러면 음식을 소화하는 것과 숨 쉬는 것이 어떤 연결이 있는지 한번 연결고리를 개념을 쌓아가는 과정을 서로 따로따로 해가지고 한번 연결해 가는 것을 한번 해보세요 라는 식으로 목표를 설정을 해주죠. 그러면 이제 실제로 하나 음식 소화계에 대한 것을 내가 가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목표가 설정이 되면 숨 쉬는 것을 가가지고 내가 가서 어, 숨 쉬는 것에 대해서 개념을 한번 잡아보고 그것을 가지고 음식을 소화시키는 것과 어, 숨 쉬는 것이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연결고리를 내가 찾아보는 것. 그러다가 뭐 이거 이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제가 이제 그 article이나 이런데 뭐 이렇게 어, 쉬 어, 써놓기는 했지만 읽으면은 쉽게 이해가 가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쉽게 이해가 아, 이 이거를 찾아내기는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예, 특히 과학의 그 이 과학을 공 어, 과학에 관심이 관심을 두고 공부를 하지 않은 분들이라면요. 자, 그러면은 그, 그런데 이제 그렇게 했는데 안 되면은 그때 오면은 이제 제가 공부해 놓은 걸 가지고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고 어떻게 한번 해보라는 식으로 이렇게 하죠. 이게 이제 개인 공부, 개개인의 공부를 할 때의 제가 하는 컨설팅입니다. 근데 이 컨설팅을 하려고 하면은 이제 물론 제게 컨설팅 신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시간을 잡고 그래서 해야 되고 또 제가 개개인 개별적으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단체 수업을 하는 그 이 공부 방법을 가지고 공부 수업을 하는 그 제 수업보다 비용은 더 들어갈 수밖에 없죠. 예, 제 개인 시간이 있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제가 뭐 저희 이 길바닥에 나 앉아서 어 거지 생활해 가면서 이렇게 수업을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저도 기본적으로 어 먹고 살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 시간당 들어가는 돈이 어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이 컨설팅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하지만 뭐 일단 여러분들께서 예, 여러분들께서 그 저는 방법은 다 알려드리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내가 공부하고자 하는 것이 있으면은 공부하고자 하는 주제를 이제 자 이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주제를, 그러니까 목표를 몇 강을 다 듣겠다가 아니라 그 과목마다 있죠. 과목 주제를 저는 이제 얘기할 때 뭐냐면 한 장, 일 장이면 일 장 안에서 주제를 잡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일, 이 장이 챕터가 나눠져 있는 거는 <coughs> 뭐냐면은 주제가 동떨어져 있을까? 그러니까 연결이 덜 돼 있을 때 챕터가 나눠져 있어요. 소화계와 숨쉬는 그 혈, 뭐 심혈관계나 뭐 이 저희 호흡계가 나눠져 있잖아요. 예. 그 나눠져 있는 이유가 그 두 개를 연결시켜 놓은 사람이 지금까지 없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처음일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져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것을 연결시킬 수 있을 만한 과학자들도 그게 어렵다는 얘기예요. 책을 쓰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개개인 공부를 하는 학생의 입장에서 그 나눠져 있는 것들을 연결을 시킨다? 이거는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혼자서 공부할 때는 특히요. 예, 내가 혼자서 공부를 하는데 그게 쉽게 될 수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얘기하는 거는 적어도 같은 한 챕터 또는 한 그 소주제 일 다시 일이면 일, 일 다시 일이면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면 일 다시 이 이렇게 작게 작게 일단 분리를 하고 거기에서 주제를 다 뽑으라는 얘기예요.
예, 이 일 다시 일에서 주제는 이거인 것 같고 이거인 것 같고 이거인 것 같고. 그래서 주제가 일, 이, 삼이 있으면 이 일, 이, 삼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각각을 일단 공부를 하고요. 개념화시키는 공부를 하고요. 예, 요거는 이제 제가 제 관찰하고 서술하고 이 내용 들어갔었죠. 각각을 한 다음에 얘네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연결고리를 찾는 거예요. 내가 연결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걸 가지고 질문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그리고 일 다시 이 장으로 넘어간다. 똑같이 공부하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같은 챕터면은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랬죠. 이 두 개를 연결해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부하면 이렇게 목표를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오늘은 일 다시 일을 안에 있는 어떤 어떤 개념들을 어, 공부를 해서 그것들을 서로 연결을 하고 일 다시 이에서는 어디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이 챕터를 뭐 일 장을 다 끝내겠다. 이렇게 목표를 잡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공부를 하면서 이 공부가 이렇게 되면요. 일단 이 공부 방법이 처음에 이렇게 딱 보면은 아, 저거 해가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러면은 내가 그냥 단순히 이렇게 지식으로 배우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한번 해보세요. 실제로 지식으로 내가 기억하고 있을 때 그게 얼마나 오래 가는지. 아마 오래 못 갈 거예요. 예. 이 공부 방법을 한번 써서 한번 해보세요. 이 공부 방법을 제대로 써서 해보시면은 이렇게 공부한 건 내용이 머릿속에 딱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그 개념화, 이름은 잊어버릴 수 있어요. 예, 호흡계, 저도 이제 호흡계라고 하는 단어를 자꾸 잊어버릴 수 있는데 이 단어는 잊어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시스템 전체가 이 내, 영, 내, 어, 개념 자체가 이 연결고리가 쭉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잊어먹지를 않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이름만 조금 더 외우는 형식으로 그 들어가서 이름을 좀 더 기억하는 공부를 하게 되면 확 달라질 수가 있죠. 그리고 방법은 이 방법을 가지고요. 다른 과목에도 수학에도 쓰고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공부가 다양해지고 같은 방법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또 물론 주제에 따라서 조금 바꿔야 되는 부분들은 있어요. 그게 이제 제가 얘기하는 컨설팅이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주제마다 조금씩 접근하는 방법, 또 보, 어, 가야, 보아야 되는 각도를 조금 다르게 해야 되는 것, 이런 것들은 있지만 그 기본적인 접근 방법은 항상 똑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요 방법만 조금 익숙해지면 공부가 오래 안 걸려요.
달라질 겁니다. 예, 한, 한두 달만 해보면은 아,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있구나를 느끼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물론 이거는 혼자 하면 시간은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뭐냐면 제 수업 한 학기 정도 들으면은 아, 이게 될 수가 있구나. 근데 어느 정도 어렴풋하게 개념이 잡히고 두 학기 정도 들어가면 조금 할 수 있고, 이거는 이제 물론 그 공부 배우시는 사람의 그런 어떤 처음 지금까지 쌓여왔던 그런 어떤 역량에 따라서 이제 조금 다른데, 그래서 적어도 한 일 년 정도는 가면 이제 거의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는데, 그리고 나면 이제 목표를 세워 설정하고 하는 이런 영, 개념을 연결하는 과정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 이게 이제 저는 뭐라 하냐면은 공부 방법을 개념을 쌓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이게 그 이 목표를 세우고 하는 것이 개념을 연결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연결해서 질문하는 과정. 예. 아, 연결해서가 아니고 연결하는 질문을 하는 과정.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거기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으로 그 다음에 넘어갈 수 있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앞에 개념을 쌓는 과정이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요게 좀 상대적으로 쉬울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안 되면은 어 사실 개념을 쌓는 과정이 우선이 돼야 그 다음에 목표를 세우고 또 그 목표를 가지고 다시 방법을 찾는, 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그런 것이 가능한데, 어, 요번에도 좀 길어졌네요. 어쨌든 이렇게 공부 방법을 해보시면 좀 더 공부가 많이 수월해지고 또 공부의 폭이 굉장히 많이 넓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어, 확언합니다. 저는 진짜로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해보세요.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쉽지가 않다는 거죠. 혼자 할 때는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공부 방법에 초점을 두고 계속 그 이 방송을 하고 있는 이유고, 아직 공부 방법에 대한 초점을 둔 것이 다 끝난 상태가 아니었죠. 저도 어디까지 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한번 어, 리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야기를 이어가야 될 텐데, 어쨌든 어, 요거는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어, 공부를 하시고자 한다면은 한번 해보시라고 이야기를 어, 제안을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목표 설정하는 방법, 이게 달라져야 실제로 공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공부 자체가 내가 감당해야 되는 짐으로 남기 때문에 그러면 어려울 수 있죠. 이게 삶도 똑같습니다. 내 목표가 막연하게 아, 나는 행복한 삶을 살 거야. 나는 뭐 미래에 뭐 어떤 삶을 살 거야. 어떤 사람이 될 거야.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면 목표를 스티브 잡스처럼 이루어 나가면서 새로운 목표를 계속 만들어가면서 새로운 것을 어, 제 창조할 수 있는 그런 두뇌 능력을 얻기보다는 이 일에 치이고 공부에 치이고 또 어, 감당해야 되는 것들에 치여가지고 힘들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것. 예, 요거는 어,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어, 이번 어, 시리즈는 어, 이번 목표 설정하는 방법과 공부에 대한 어, 이 티비 똥똥이 시리즈는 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